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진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이번 소식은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최생금 교회 기자가 전해왔습니다. 광은교회가 전도의 각오를 다짐하는 새생명축제 진군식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어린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가 참여한 진군식에서 성도들은 합창과 연극, 깃발 행진 등 다양한 퍼포먼스를 준비해 영혼 구원을 향한 열정을 함께 나눴다고 합니다. 특별히 법궤를 메고 나팔을 불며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여호수아의 군대를 표현한 무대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김한배목사는 성도들이 하나돼 준비한 모습에 감동받았다며 진군식을 통해 특별히 전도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볼 수 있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내 폰 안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TV 뉴스 한진식입니다.